전국의 모든 혼밥러들과 함께하는 혼밥러를 위한 혼밥러만의 특강, 한 끼 특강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성적을 반드시 올려드리는 김영편입 상상 이상의 리얼영어 이열입니다. 자, 여러분들 혼밥을 혹시라도 하고 있다면 이 강의는 밥 먹으면서 봐야지 효율이 제일 높아요. 알았죠? 왜냐면 여러분이 밥을 먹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강의를 하니까 제가 밥 먹는 사람한테 들려주는 얘기인 건데 여러분이 밥을 먹으면서 들어야지 딴 거 하면서 막 하루에 막 여섯 개, 일곱 개씩 막 몰아듣고 이러면 안 돼. 밥 먹으면서 그냥 살살 보세요. 알았죠? 편안한 얘기가 되는 거니까. 네. 혼자 밥 먹을 때 얼마나 외로워. 그렇잖아요. 그때 이게 유튜브나 릴스, 쇼츠 이런 게 웃긴 거 보다 보면 가끔 민망할 때가 있습니다. 왜냐면 어, 이게 너무 웃긴 걸 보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그냥 터져버리는 거야. 그러면 혼자 밥 먹다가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굉장히 어, 민망한 상황입니다. 제가 집이 부산인데 김영편입 촬영하려고 서울을 매번 온단 말이에요. 서울 올 때 기차를 타고 오는데 어, 여러분 그 제 인스타그램에 저는 인스타그램에 이제 인스타그램의 존재 이유 자체가 웃긴 거를 모아놓는 저장소예요. 그래서 이제 웃긴 짤들을 많이 모아놓는단 말이야. 그럼 웃길 짤들을 모아놓은 거를 이제 기차에서 어, 이렇게 뭐 일하다가 이렇게 한번 본단 말이에요. 한 십오 분 정도 걸려요. 제 하이라이트 하나를 보는데. 근데 보다 보면 너무 웃긴 거예요. 그러면 기차에서 갑자기 혼자 빵 터지면 거기서 소리내서 웃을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나중에 막 이러고 울어. <laughs> 그죠? 그러니까 밥 먹을 때 여러분 혼밥하면서 웃긴 거 보시면 안 돼요. 알았죠? 그건 좀 민폐잖아. 그러니까 혼밥할 때는 아무래도 한 끼 특강을 보는 것이 여러분들하고 나하고 모두에게 좋겠다. 그런 생각에서 오늘의 혼밥 문제는 우와! 빈칸 문제예요. 어, 자, 이 독해인데 음, 논리라고 하기에는 조금 길고 독해라고 하기에는 조금 짧은 빈칸입니다. 자, 빈칸 문제를 볼 텐데요. 일단은 편안하게, 아, 교수님 나 밥 먹는데 빈칸을 들이밀면 어떡해요. 아, 정말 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텐데 저도 예의가 아닌 줄 알지만 이런 거 그냥 편안하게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받아들일 만한 것들이 있으니까 단어도 좀 챙기고, 그죠? 아, 문제 푸는 것도 좀 챙기고 그러면 좋잖아. 됐지? 자, if to your surprise you found yourself calmed by watching and rewatching YouTube videos of paper being cut into perfect circles, or you are somewhat concerned about the amount of joy you got from reorganizing your closet. 까지만. 자, 여기까지만 한번 딱 봤을 때 일단 직관적으로 제가 눈에 딱 들어와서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요 of, 분명히 놓쳤을 것 같다라는 거예요. 니네 이 of 어떻게 해석할 거야?
이게 좀 힘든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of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 여기에 무슨 일이 벌어졌냐, 요 두 개를 한번 살펴볼게요. 됐죠? 자, 일단 아이고, 답은 좀 이따 보고, 자, 일단은 전치사라는 애가 나오고 그 다음에 명사가 나왔는데 그 뒤에 ing가 나오는 형태요. 됐죠? 전치사, 명사, ing가 나오는 형태에 요걸 어떻게 해석하느냐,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요 ing를 현재 분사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전명 ing인데 요 ing가 얘를 꾸며, 그쵸? 그리고 요렇게 붙었다. 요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 해석을 해보면 ing 하는 명사 전치사 이렇게 되겠지. 그 관점에서 봤었을 때 of paper being cut 하면 잘리는 종이의 영상이 되겠네요. 됐죠? 잘리는 종이의 영상이 될 거야. 이렇게 보는 방법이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전치사가 요 ing에 붙었다. 즉 얘가 동명사다 이 말이야. 요렇게 묶어요. 그러면 얘는요, 얘를 의미상 주어로 보는 방법입니다. 됐지? 그러면 얘가 이거를 하는 전치사 이렇게 해석되겠죠. 그러면 앞에 문장에서 봤다 그러면 어, YouTube video of paper being cut이니까 종이, 얘 의미상 주어라는 건 얘를 가로 해석하는 얘기야. 종이가 잘리는 영상이 되겠다. 됐어요? 네. 어느 게 좀 더 자연스러워? 아래겠지. 얘가 좀 더 자연스럽잖아. 그죠? 얘가 좀 더 자연스럽잖아. 그래서 요거. 자, 그러면 어, 여기서 이제 한번 읽어보자. Watching and rewatching YouTube videos of paper being cut into perfect circles까지 보면 종이가 완벽한 원으로 잘려. 그러니까 누가 종이를 계속 이렇게 자르는데, 종이를 이렇게 가위로 자르는데 이게 완전히 동그란 원이 돼요. 그런 거 보면 여러분 기분이 어때요? 우와! 이렇게 막 신나잖아. 아니야? 기분이 나빠지니? 막, 막 구기고 싶니? 그러면 안 되죠. 아니, 이게 원으로 딱 잘리면 뭔가 후련, 개운 이럴 거 아니야. 아, 물론 그런 친구들이 지금 제 머리를 보면 굉장히 불편한 거 저도 알아요. 왜냐면 나도 내 머리가 불편하거든. 왜냐면 이게 제가 머리를 묶으려고 이렇게 잘랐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강의에서 여러 번 어, 공지를 드렸는데 머리 이제 묶으려 그랬는데 제가 분명히 머리띠를 하고 왔거든요. 근데 어디서 잊어버렸는지 머리띠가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우리 시작하기 전에 우리 촬영 감독님이 머리띠를 빌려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걸로 묶어야지 했는데 이 머리띠를 머리 묶으려고 그러다 머리띠를 끊어 먹었네.
진짜. 그래가지고 저도 지금 제 머리가 몹시 마음에 안 들지만, 예, 우리 한 편이야. 그러니까 알았지? 어. 너도 이 머리 싫어하고 나도 이 머리 싫어하니까 우리 같은 편이다. 알았지? 어, 흉보지만 같은 편. 어, 아군이야. 어, 그죠? 어, 사격중지 아군이야. 자, 어쨌건 어, 종이가 완벽한 원으로 잘리는 영상을 보고 또 보고 하면서 기분이 좋겠죠. 그죠? You, ha, uh, you found yourself calmed. 너가 진정이 돼. Or you are somewhat concerned about the amount of joy you got from reorganizing your closet. 자, 여기 뒤에부터 볼게요. Organize는 정리야. 근데 정리가 돼 있는데 re니까 다시 정리하는 거야. 더러워서 정리하는 거면 organizing입니다. 근데 reorganizing이 뭐예요? 옷장에 옷이 걸려있는 꼴이 마음에 안 들어. 왜? 이게 이제 이게 색깔이 이게 저 스펙트럼에 따라서 이 빨주노초 파남보가 되던지 아니면 같은 색으로 이렇게 모아가지고 요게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되든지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아, 이 색깔이 섞여 있는 게 영 마음에 안 드네. 안 되겠어. 다 나와. 그래서 옷장에 있는 거 다 꺼내고 다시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어떤 사람들은 아, 내가 왜 이런 짓을 했지? 라고 생각이 들겠지만 어떤 사람들은 네가 거기에서 얻는 기쁨의 양이 상당히 큰 거야. 우왕, 기분 좋아. 됐죠? 아, 아, 제가 요걸 그냥 막 무지성으로 해석을 해버렸는데 잠깐만 해석을 다시 도와드리면 여기에서 잠깐 설명을 해볼게요. 아까 저기에 amount of joy you got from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거야. 명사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있다? 어? 이건 어떻게 된 일일까요? 무조건 여기에 접속사가 하나 생략돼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알았죠? 명사가 있고 주어 동사가 있으면 아, 이거는 접속사가 생략됐구나. 접속사의 생략에 대해서는 제가 어, 한 끼 특강에서도 또 나중에 해드릴 거고 이제 뭐 어, 저 뭐야 편입영어 팔십 퍼센트 문법 한 시간 특강에도 다 들어있고 다들 가는 데마다 얘기하니까 어, 뭐 여러분들 이건 뭐 숨겨져 있는 정보가 아니에요. 아주 편안하게 찾아볼 수 있는 거니까요. 어디서든 그냥 누르면 나오는 거야. 알았지? 근데 어쨌거나 생략돼 있다고 보면 돼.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얘가 이렇게 하는 명사 요렇게 읽는 거야. 됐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좋아하는 사람 요런 걸 니네가 영어로 쓰고 싶다 그래봐. 됐죠? 그럼 어떻게 쓸까? I love you. 아니, 잠깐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인데 왜 I love you야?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어떻게 써야 돼?
사람이 맨 앞으로 나와. Person I love 이러면 되는 거야. 그래서 person I love is you 이러면 내가 좋아하는 건 너야. 이렇게가 되는 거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돼? 자, 근데 이거는 쉬운데 편입에 요 정도 문장도 나오지만 우리가 만약에 조금만 더 한 발짝만 더 나가본다 그러면 편입은 이런 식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 이 좋아하는 사람. 한 걸음 더 나가면 나, 나를 좋아하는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 막 이런 식의 어, 복잡한 문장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거를 이제 어떻게 하면 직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빠르게 해석을 하고 어, 정확하게 읽을 수 있을까? 라고 하면 이걸 쓸 줄 알면 돼. 됐지? 어. 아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 어떻게 쓴다 그랬어? Person I love라 그랬지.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좋아하는 사람, 이거 어떻게 쓰면 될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X로 치환해. 그럼 이건 뭐야? X가 좋아하는 사람이지? 그럼 어떻게 써? Person X love지? 그러면 X는 뭐였어? 내가 좋아하는 사람 한 번 더 써. Person, person, I love, love예요. 이렇게 된단 말이야. 어, 요게 접속사 생략, 요게 접속사 생략. 아니, 물론 이 문장은 안 나오지. 야, 한국 사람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좋아하는 사람 이런 말 안 하잖아. 근데 아, 이런 구조는 나오죠. 됐어? 어. 뭐 예를 들면 과학자들이 풀려고 노력했던 문제가, 아니면 과학자들이 풀지 못했던 문제가 어, 야기한 어떤 환경오염은 뭐 이런 거. 무슨 말인지 알았죠? 음. 그러니까 이런 구조들이 있다라는 거를 머릿속에서 조금만 봐보시면 오, 재밌는 걸? 이라고 할 수 있겠다. 그지? 네. 그래서 다시 돌아오면 요거 네가 옷장을 어, 멀쩡한 옷장을 다시 뒤집어 엎으면서 얻은 기쁨의 양이야. 이건 많다는 얘기가 좀 적다는 얘기야. 좀 많다는 얘기죠. 그거에 대해서 너가 어떻게든 좀 걱정이 든다면. 왜? 다 정리하고 나니까 어, 후련해, 살 것 같아. 이야, 근데 혹시 내가 미친놈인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잖아. 됐어요? 그래서 만약에, 만약에 말이야, 놀랍게도 네가 유튜브에서 종이 자르기 영상을 계속 보면서 응, 신나 라고 하고 있거나, 됐어? 아니면 멀쩡한 옷장을 다 끄집어내서 다시 정리하고 나서 신나 라고 한다면 까지입니다. Don't fret. 자, 근데 여기서 또 당황을 하죠. 왜요? fret을 모르니까.
Fret이라는 단어 모를 수 있죠. 그러니까 아, 아 당황돼. 아, 아 fret 몰라. 당황스러워. 아, 난처해. 아, 진짜 아, 너무 힘들어. 라는 뜻입니다. 됐어요? Don't fret은 당황하다, 난처하다, 어, 힘들다. 뭐 이런 말이야. 알았지? 아니 근데 생각해봐. 너가 이런다면 뭐뭐 하지 마 라고 하면 요 뒤에는 안심하지 마. 너 병원 가야 돼. 이런 말 나오겠니? 아, 그렇잖아. 야, 네가 유튜브 종이 이렇게 자르는 거 보고 옷장 정리하면서 네가 막 기분 좋고 그러잖아. 그래서 걱정되지? 그럼 큰일이야. 병원 가. 이런 글은 안 나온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당황하지 마. 이런 말이죠. 음. 그럼 그 뒤에 무슨 얘기 나올까요? 글쎄요. 아니, 야. 야, 네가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유튜브 보면서 하하하 하고 신났어. 근데 아유, 걱정하지 마라. 그럼 그 뒤에는 무슨 얘기 나올까? 그거 괜찮은 거야. 겠지. 됐어? 아니, 당황하지 마. 어차피 네 인생은 끝이니까. 이러겠냐고. 됐어? 그 뒤에는 아, 그거 자연스러운 거야. 그거 괜찮은 거야. 그거 당연한 거야가 나오겠죠. 그죠? 네. 자, 빈칸 in the tiniest corner of your lives may be just what the doctor ordered in times of chaos and strife. Strife를 만약에 몰라도 chaos. 힘든 시간인 건 알겠죠? 힘든 시간에 의사가 시키는 일이래요. 그러니까 뭐야? 여기 들어가는 말은 아유 괜찮아. 그거 의사가 시키는 거니까 위에 말 전체 정리하라 이 얘기죠. 됐어? 네. 종이가 완벽한 원으로 잘리고 그 다음에 막 옷장이 막 이게 그라데이션이 팡팡팡 되고 똑같은 까만색 옷인데 똑같은 게 아니야. 조금 얘는 덜 까매. 그러니까 맨 앞으로. 막 이런 짓을 했는데 그거 아 이렇게 하는 거 아 의사도 하라고 하는 거야. 괜찮은 일이야. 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일, 이, 삼, 사, 오를 찾아야 되는데 에헤이 선생님 왜? 밥 먹는데 자꾸 어려운 단어 내미실래요? 어 그러게. 이게 뭐야 이거? 에 어떻게 해야 돼? 모르는 단어인데? 그죠? 음. 어, 어떻게 외울까요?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공부를 하는데 제가 온라인으로만 강의를 하거든요. 오프라인이 없어요. 근데 만약에 어떤 친구가 어 진짜 공부를 열심히 하고 막 수강 후기도 막 하루에 한 개씩 쓰고 막 유튜브에 영상 올라가면 막 댓글도 막, 막 달고 오늘 뭐 먹었어요 막 이러고 그 다음에 막 제 인스타 팔로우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우리 강아지 사진만 올리거든요. 강아지 사진 올라가면 막 밑에다 귀여워요 막 이렇게 해주고 막 이런단 말이야. 그럼 내가 고맙겠어 안 고맙겠어? 엄청 고맙겠지. 엄청 고마우니까 내가 조그마한 선물을 좀 하고 싶어갖고 선물을 한다고 쳐봐. 근데 선물을 딱 줬는데 그 친구가 안 받아. 아, 교수님, 아, 아유, 그러지 마세요. 제가 공부하면서 한 거예요. 아, 그러지 마세요. 그럴 때 내가 뭐라 그럴까? 에헤이, 너도, 너도.
너 허도. 뭐야? 너 허도. 아니, 너, 너, 너. 너 허도. 뭐야, 이거? 가지다, 비축하다, 이런 거야. 알았지? 어, 너도. 그래서 소중한 시간을 아끼다, 소중한 시간을 뭐 즐기다, 소중한 시간을 가지다, 뭐 이런 뜻이 되겠죠. 음. 오, 그러니까 이거 답이 돼, 그죠? 이렇게 유, 유튜브에서 이게 원으로 자르는 거 보면서 소중한 시간이니까, 그죠? 어, 빼앗길 수 없는 시간 아니다. Searching for symmetry and order. Symmetry라는 단어는 일단 요 M이 두 개가 붙어 있으니까 요 사이를 요렇게 자르면 어, 완벽하진 않지만 좌우 대칭을 좀 이루는 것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비슷하게 생겼잖아. 아니야? 어, 대칭이란 뜻이에요. 어. Order. Order는 명령, 질서 이런 뜻으로 보통 쓰이죠. odd에 in 붙이면 오딘이야. 오딘. 혹시 많이 들어본 분 아니니? 토르 아버지. 토르 아버지가 오딘이에요. 그죠? 음. 뭐 하는 신인지는 솔직히 말하면 모르는데 질서의 신이라고 하자. 아, 그런 얘기가 어벤져스에 한번 나왔던 것 같아. 저도 한 번밖에 안 봐서 모르는데 어, 토르 아버지 살아계셨을 때는 우주에 질서가 있었다. 뭐 이런 얘기 좀 있었던 것 같아. 네. 오딘이 질서, 질서입니다. 됐죠? 네. 그래서 ordinary 그러면 질서에 맞는이니까 평범한, 특별할 거 없는. 야, 파란불에 사람이 건너는 게 파란불에 신호등 사람이 건너는 게 그게 특별한 거냐 당연한 거야? 당연한 거잖아. 그래서 ordinary 평범한. 됐죠? 음. 오더. 음흠. 이게 답이죠. 질서. 그죠? 까만색 옷 그라데이션 섞는 거요. 됐죠? 이 constant라는 단어도 굉장히 지속적으로 꾸준히 나오는 단어인데 무슨 뜻인지는 어, 지속적으로 까먹네요. 꾸준히 까먹었어요. 무슨 뜻일까요? 지속적인, 꾸준한 뭐 이런 뜻이고요. 됐죠? 음. 나머지는 뭐 여러분 보면 되겠다. 그래서 답을 이 번으로 고르시면 되겠어요. 아, 유익했죠? 아, 일단 글을 읽는데 필요했던 문법들, 그 다음에 어, 굉장히 방대하지만 아주 압축해서 접속사 생략과 형용사절에 대한 언급들, 그리고 이런 fresh라는 단어나 올드라는 단어들 여러분들이 어, 다 가져가시면 되겠네요. 됐죠? 네. 여러분들이 밥 먹으면서 배도 불렀겠지만 여러분의 머리도 많이 불렀어요. 여러분 오늘도 조금 더 똑똑해졌습니다. 고생했습니다.